안녕 형들, 누나들. 집에 식물 하나쯤 키우고 싶었지? 근데 솔직히 물 언제 줘야 할지, 햇빛은 얼마나 봐야 하는지 모르겠어서 몇 번 키우다 다 보내봤지? 나도 그렇거든. 근데 이건 달라. 이게 뭐냐면 스마트 애완 화분이래. 장식물 화분 아니고 AI가 탑재된 화분이라 하더라. 49가지 표정으로 지 맘을 표현한단다. 물 부족하면 입 좀 내밀고, 기분 좋으면 눈 반짝이며 V도 해주고, 보고 있으면 은근 귀엽다니까? 그리고 이 녀석 7개의 스마트 센서가 들어있어. 온도, 습도, 햇빛, 토양 상태 이런 거 다 체크해서 식물이 목마르면 물 좀 다오, 표정 지어주고, 춥거나 더우면 찡그리기도 해. 덕분에 나 같은 똥손도 식물 킬러에서 벗어나게 생겼다니까. 또 AI가 식물 상태를 계속 분석해주니까 언제 물 주고 언제 위치 옮겨줘야 할지 완전 똑똑하게 가르쳐줘. 이제 화분 앞에서 고민할 필요도 없음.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 두면 인테리어가 확 살아. 멀리서 보면 로봇 애완동물 같기도 해서 친구들이 집 오면 다 신기해서 만져보더라. 식물은 그냥 멍하니 바라만 봐도 힐링인데 얘는 표정까지 지어주니 진짜 재미가 두 배다. 형들, 누나들, 집에 혼자 있어도 심심하지 않게 말은 못해도 표정으로 다 티내는 우리 똑똑한 스마트 애완 화분 하나 데려가자.